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 북카페로 안젤라 센의 나를 지키는 관계가 먼저입니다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 그 내용 중에 대단히 실용적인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을 전해줘. 말하기와 듣기 편인데요. 어, 아주 우리가 이제 현실에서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몇 가지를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눌게요. 건강한 소통을 위해 필요한 기본적인 말하기, 듣기 너무 중요한 테크닉인데요. 아, 건강하고 좋은 말하기에는 내가 주체가 되는 문장을 사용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작가가 소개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화할 때 가능한 나를 주어로 삼는다는 거죠. 내 생각, 내 감정, 내 요구를 담아내야 하는 게 어떻게 중요한 건지 실질적인 사례를 통해서 어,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음, 건강한 소통을 위해서는 생각, 감정, 요구를 이제 표현할 때 그 주체가 나. 어, 왜냐하면 그 내가 주체가 돼서 선택, 선택할 권리도 나한테 있고 동시에 책임도 진다는 것을 이제 의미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를 중심으로 하는 문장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나는 뭐뭐라고 생각해. 내 생각에는. 이게 이제 내 생각 중심이잖아요. 난 이렇게 느꼈어. 내 기분은. 나는 이렇게 하기를 원해요. 내가 원하는 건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갈등이 생겼을 때 아, 만약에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상대를 주어로 표현하면 훨씬 더 우리가 이제 갈등을 증폭시킨다는 거예요. 어, 이제 예를 들어서 친구끼리 약속을 했는데, 어, 영희가 대단히 늦게 왔어요. 날씨는 막 추웠는데 길거리에서 서서 순이가 기다리고 있었으니까 만나자마자 화가 난 거예요. 이러는 거예요. 막 이제 순이가 짜증을 내면서 너 항상 늦더라. 넌 기다리는 사람 생각 하나도 안 하지. 원래 그렇게 네 생각만 하니? 뭐 이렇게 뭐 처음부터 이제 싸우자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영희가 일단 차가 막혀서 어쩔 수 없었어. 미안하다고 그랬는데 나보고 더 이상 어쩌라고 영희가 이랬어요. 그러니까 순이가 다시 왜 화를 내? 전혀 미안하다는 태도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다시 영희가 네가 말을 막 하니까 사과하기조차 싫어져. 너도 예전에 많이 늦었지만 많이 내가 참았거든? 이렇게 얘기했어요. 순이가 언제적 얘기를 아직까지 들먹이는 건데 계속 싸움만 되는 거죠. 근데 이건 이제 영희랑 순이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그렇지 사실 이제 뭐 연인 사이에서도 그럴 수 있고 또 배우자랑도 이제 그럴 수가 있잖아요. 부모 자식 간에도. 이 대화에서 이제 순이는 넌 이렇게, 네가 이렇게 해서 너 때문에 이렇게 상대방이 중심이 되는 문장을 주로 사용했습니다. 이런 형식은 이제 공격적인 비난이 되기가 쉽죠. 이게 서로에 대한 어떤 공격이 아니라 지금 어 이런 게 문제인데 이렇게 해결했으면 좋겠어. 여기다 초점을 맞추려면 그 너를 중심으로 하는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나를 중심으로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속상해, 나는 마음이 불편해, 나는 화가 나. 이렇게 나를 주어로 감정을 표현해야 된다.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고요.
생각도 마찬가지죠. 뭐 내 생각에는 뭐 나는 이런 생각이 들어 라고 얘기를 하면 굉장히 어떤 관계의 갈등을 증폭시키는 얘기는 아니라는 거죠. 어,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거, 이제 작가가 이제 우리들한테 알려주고 있는 얘기는 자기 생각은 주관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사실과 분명히 이제 구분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너는 이기적이라서 네 생각만 하기 때문에 기다리는 사람은 하나도 생각하지 않아. 이렇게 그냥 순이가 열받아서 그, 그런 어떤 주관적인 의견을 기정사실화하는 그런 표현은 상대의 반발심만 이제 불러일으킨다는 거죠. 우리가 왜 배우자랑 부부싸움 할 때도 이런 식으로 얘기 많이 하잖아요. 당신은 정말 이렇게 이렇게 너무 이기적이야. 당신 생각밖에 안 해. 이렇게 딱 당신 이기적인 사람 이렇게 기정사실화 해버리는 거. 어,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그걸 이제 그 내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 나에 대한 배려가 부족했다는 생각이, 내가 그런 생각이 들어. 이렇게 그냥 나의 생각으로 얘기를 하면 그걸 갖다 그 판단을 이제 기정사실화하는 건 아닌 거죠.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 어, 굉장히 이렇게 한 끗 차이지만 매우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 달라집니다. 상대한테 요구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어, 요구할 때는 구체적으로 말하는 게 좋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아까처럼 그렇게 이제 늦어서 화가 난 상황에서 순이가 영희한테 다시 늦지 마 라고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다음에 늦을 것 같으면 미리 나한테 전화를 해줘. 이렇게 구체적으로 요구를 하라는 거죠. 밖에서 기다리는 거 힘드니까 카페나 실내에서 약속을 잡자 라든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어, 이제 저는 이제 이 책을 읽으면서 이렇게 현실적인 방법들을 이렇게 콕콕 집어주는 게 독자들한테는 대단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이 참 현실적인 책이구나, 이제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이 작가가 이렇게 심리, 심리 상담사이다 보니까 언제나 이제 현실적인 어떤 그런 체험들이 많아서 책에서도 대단히 이제 현실적인 어떤 내용들이 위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거예요. 왜를 따지는 것보다 정확하게 원하는 게 뭔지 요구하는 게 중요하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왜 그렇게 너는 맨날 늦는 거니? 이렇게 물어보는 것보다 그럼 이제 굉장히 이제 소모적인 다툼이 되는 거죠. 왜 그렇게, 왜 사람이 그렇게 맨날 늦어? 이렇게 얘기하면 비난하는 거잖아요, 사실. 근데 대신 이런 행동, 이런, 이렇게 이제 다음부터는 시간에 정확히 와줘. 이렇게 요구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게 건강한 소통 방식이라고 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사실 그렇게 반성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이 책을 읽다 보니까. 왜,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막 이렇게 <laughs> 그런 얘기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왜라고 따져 묻지 말자. 그리고 어, 요구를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바를 구체적으로 전달하자. 이게 건강한 소통 방식이다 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도 이제 기억해 두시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우리가 건강한 소통을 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 가지 더 제가 이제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건강한 소통법의 몇 가지 주의할 점이라고 이제 작가가 소개하고 있는 거, 대단히 또 현실적인 부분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게요. 자, 건강한 소통을 위해서는 첫째, 문장을 명료하게 간결하게 끝낸다. 어, 특히 화날 때 자기 기분 풀릴 때까지 막 말한 것도 하고 반복하고 또 말하다 보니까 열받으니까 옛날 일 끄집어내고 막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거 굉장히 겁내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화는 났으니까 막 빙빙빙빙빙 돌리고 이러는 거. 이게 대단히 관계의 어떤 갈등을 해소하는데 아주 나쁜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그래서 명료하고 간결하게, 그러니까 어, 반복하지 않고 이제 핵심적인 내 요구사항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 이제 이거에 우리가 이제, 이제 초점을 맞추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요. 자, 두 번째, 건강한 소통법을 위해서 두 번째, 사실과 의견은 구분하는 거죠. 그럼 원래 그래. 무조건 이게 맞아. 이렇게 자기의 주관적인 의견을 기정사실화하는 언어 습관이 굉장히 나를 이렇게 독단적인 사람이라는 인상을 주게 된다고 해요. 사실이 아닌 자기 경험이나 의견은 내 생각에는, 어, 내 의견은, 내 경험으로는 이런 표현들을 사용해서 한다. 이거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일방적으로 말하지 않는다. 어, 이게 소통이란 게 사실 이렇게 쌍방간에 이루어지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기업 강연을 할 때 소통, 특히 소통 강연을 할 때는 그 청중들이랑 굉장히 이제 계속 질문하고 대답하고 질문하고 대답하고 이 과정을 많이 겨, 이제 그, 어, 시도를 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일방적인 강의는 소통 강의라고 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항상 일방적으로 이야기하지 않는다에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상대방의 이야기를 어떻게 해야 돼요? 잘 받아주는 거. 이게 바로 소통의 기술이라는 거죠. 상대방의 말을 듣고 반응하고 존중하다는 메시지를 내가 중간중간 전하면서 나의 이야기를 하는 거. 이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네 번째, 사람과 행동을 분리한다. 그러니까 뭐 애가 넘어지면 막 엄마가 놀래가지고 화 확 내면서 너 이렇게 조심성이 없어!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이런 비난은 그 행동, 부주의한 행동이 아니라 넌 조심성 없는 애야 라고 그 아이의 인격을 공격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심성 없는 아이가 아니라 조심성 없는 행동으로 사람과 행동을 분리해야지. 그래야지만 어떤 어, 기회와 선택권을 그 아이에게 주게 되는 거니까 엄마가. 그래서 말할 때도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애가 넘어지면 앞으로 제대로 보지 않고 그러면 이제 넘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자라고 행동에 대한 개선 사항을 말한다. 이거를 이제 작가가 또 우리들한테 콕 집어서 얘기해주고 있어요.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이제 보고서 막 오타 났어요. 그러면 도대체 정신을 어디다 두고 일하는 거야? 정신이 딴 데 가서 일하는 거지? 막 이렇게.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거 문제는 이게 오타 낸 건데 어, 굉장히 정신 나간 사람으로 그 사람을 공격하는 거, 이렇게 사실 직장 상사들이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 행동 자체에 대해서 수정해 주는 걸로 대화를 나눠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 자체의 인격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 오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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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났는데 이렇게 앞으로 오타가 안 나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프린트 아웃 해가지고 두 번, 세 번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세요 라고 솔루션을 제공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사람과 행동을 분리한다. 네 번째였고요. 다섯 번째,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다. 이거 너무나 당연한 거죠. 이제 회사에서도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에서 비교는 금기입니다 라고 제가 강의 시간에 얘기를 해요. 그래서 뭐, 어, 김 대리는 이렇게 잘하는데 최 대리는 왜 저래? 이런 식의 어떤 비교하지 않는다. 아, 그리고 여섯 번째는요, 유연하고 열린 태도를 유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제 그 비난에 뭐 잘못한 거에만 막 집중하는 게 아니라, 자, 분명히 해결 방법이 있을 거야. 같이 우리 한번 해결책을 찾아볼까? 라고. 그러니까 협력에, 해결에 초점을 맞추는 어떤 태도, 그게 바로 건강한 소통법의 기본 조건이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한 가지 더, 일곱 번째는요, 주제와 목적에서 이탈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A로 시작하면 A로 끝나야 되는 거죠. 근데 뭐 A로 갔다가 B로 가서 그다음에 C로 막, 막, 막 갈지자로 결국에 무슨 얘기를 하려고 지금 이 싸움이 났는지도 모르게 이제 그렇게 되는 상황들이 벌어져요. 그죠? 그러니까 맞벌이 부부가 예를 들어 퇴근하고 왔는데, 어, 이제 설거지가 막 쌓여 있어요. 근데 이제 설거지를 원래 내 차례가 아니라 설거지는 이제 저 그 남편의 담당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아내가 열받아서 뭐, 어, 이거 누가 할 거야? 도대체 이거 정해놓으면 뭐해? 이렇게 안 할 거면 왜 정해놨어? 뭐 당신이 집안일 하는 게 뭐 있어? 뭐 이렇게 하면 싸움만 되겠죠. 그런데 어, 진짜 여기서의 어떤 주제와 목적은 지금 너무 힘들어서 쉬고 싶은데 이 설거지를 누가 할 거냐를 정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거기에 그 어떤 목적에서 이탈하지 않게끔, 내가 오늘 너무너무 피곤해서 도저히 어, 저 설거지를 못할 것 같다. 그래서 오늘만 당신이 좀 대신 해주면 어, 오늘만 좀 부탁할게. 내가 그리고 어, 다음날 이런 이런 걸 내가 할게. 오늘은 내가 이제 너무 몸이 안 좋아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그거에 대해서 화를 낼 배우자들은 별로 없겠죠. 그래서 주제와 목적에서 이탈하지 않는 말하기, 우리가 이제, 어, 이제 그 작가가 지적해 준 대로 이제 꼼꼼히 챙기고, 태도를 문제 삼게 되면 말꼬리 잡고 이게 막 계속 이제 문제가 되니까, 어, 항상 주제와 목적에서 벗어나지 말자라는 거를, 어, 이제 명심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아, 우리 지금 지난 시간에 이제 북카페에서 너무, 어, 좋은 내용을 다시 이 부에 연결해 갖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했습니다. 아, 좋은 말하기, 그 다음에 듣기를 통해서 건강한 소통법, 어, 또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북카페 이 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